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요, 목련꽃이 보라색으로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꽃잎을 보면 안쪽은 조금 흰색을 띠고 바깥쪽은 이렇게 붉은 보라색을 띠어요. 안쪽도 붉은 보라색, 바깥쪽도 붉은 보라색이면 자목련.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쪽은 이렇게 흰색을 띠고 바깥쪽은 이렇게 보라색을 띠는 것은 자주목련입니다. 지금 보시는 나무는 자주목련 나무입니다. 이렇게 보니까요, 여기 보면 밑에 조금 뭐랄까요, 살색으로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게 꽃받침이죠. 꽃받침이 세 장이 있고요. 꽃잎은요, 예, 요게 꽃받침입니다. 꽃받침이 세 장이 있고요. 꽃잎은 이렇게 여섯 장이 있어요. 여섯 장이 있는데 바깥쪽에 세 장, 안쪽에 세 장이 이렇게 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을 보면요, 여기 요 아래쪽에, 이렇게 아래쪽에 요건 수술, 위에 이렇게 뭐 조금 초록색을 띠고 위로 솟아 있는 것은 암술입니다. 그러니까 아래쪽에 수술이 이렇게 잔뜩 있고 위에 조금 시간차를 두고 암술이 피는 거죠. 자가 수정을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똑같은 꽃에서 암술과 수술이 피는 시간을 좀 조정합니다. 목련은요, 이렇게 가지 끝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올해 꽃이 피고 열매를 맺으면 옆에 여기 옆에 나온 지금 가지 있죠? 요것이 가지로 나오기 때문에 항상 가지 모양이 이렇게 Y자로 나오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 이렇게 보면 가지 모양이 다 Y자죠? Y자 모양. 꽃이 지고 꽃 밑에서 가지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Y자 형태로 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주목련이 꽃 피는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